드디어 해결했소. 마태복음 3장 11절 나는 정녕 회개시키기 위하여 너희에게 물로 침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 분의 신을 들만한 자격도 없느니라. 그분은 성령으로 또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시리라. 예전에 침례에 대해 글을 쓰면서 성경에서 불이 뜻하는 게 뭐가 있을까 하는 질문을 한 적이 있소. 기억하시오? P36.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불은 정결과 정화를 상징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진다 라고 써놓았네. 그렇소. 바로 그거요. 정결과 정화. 바로 회개요. 요즘 내가 심취하고 있는 게 회개요. 회개란 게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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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나도 중요한 모든 것의 출발점이요. 회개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요. 이거는 곧 한번 정리하리리라. 하여튼 예수님은 침례를 성령으로 또 회개로 주시오. P49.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. 영생 문제야 그렇다 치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게 당근 중요한데 어떻게 아느냐. 성령님밖에 없소. 성경을 통해 아는 것도 아니오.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성경을 통해서도 주님을 알 수 있는 것이오. 무조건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하오. 근데 어떻게 성령님의 인도를 받느냐. 가장 근본적인 게 회개요. 근데 말이요. 이 회개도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하니. 에고. 닭이 먼저냐 계란이 문제냐 하는 문제인감? 쩝. 그래서 이 책이 필요한 거겠지.